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이국에서 사역하는 이우림, 김조은입니다. 아내의 암 치료를 마치고 삼 년 만에 선교지로 돌아온 저희는 교회와 성도들을 심방하기 위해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성도들은 암투병에서 살아 돌아온 아내를 가슴 벅차게 안고 눈물을 흘리며 맞아 주었습니다. 그동안 그리웠던 순다 현지 음식을 저희에게 정성껏 차려주었고 성도의 교제 속에 기쁨과 은혜가 넘쳤습니다. 문득 이십삼 년 전에 S교회에서 회심한 성도 한 분이 떠오릅니다. 어느 날 그분이 세례를 받고 싶다고 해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분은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셨으니 자기도 세례를 받고 싶다고 부탁해 왔습니다. 복음서를 다 읽으면 그때 세례를 주겠다고 말하며 돌려보냈는데 그분은 신약성경 전체를 다 읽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저희는 무슬림들의 눈을 피해 깊은 산골짜기 계곡에서 그분에게 세례를 주었습니다. 회심 후 세례까지 받은 그분은 이슬람 세계 안에서 수많은 불이익과 어려움을 당하며 살았습니다. 그때 S교회는 이슬람 테러로 무너졌고 성도들도 뿔뿔이 흩어져야 했습니다. 예배와 성경 모임이 없어지자 성도들은 개인적인 만남 속에서 신앙을 지켜갔고 일부 성도들은 두려움 때문에 그마저도 포기했습니다. 이번에 저희는 몇 개의 산을 넘어 깊은 산속에 살고 있는 그 성도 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분은 저희를 보더니 깜짝 놀라며 반가워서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이슬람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간다는 것은 참으로 힘겨운 일입니다. 그분은 수많은 핍박 속에서도 여전히 예수님을 꼭 붙들고 신앙을 지키며 살고 있었습니다. 산지마을을 나오면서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도다라고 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새기며 하늘을 향해 기쁨과 감사의 고백을 외쳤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고맙다. 내가 고맙다. 끝까지 이들을 붙잡아줘서 고맙다. 주님의 위로의 말씀에 눈물을 흘리며 산지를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주님, 마지막까지 복음 전하는 선교사가 되게 해주세요. 계속해서 저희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